찰리 커크의 피살 사건이 있고 나서야 우리 국민들이, 특히나 보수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이제 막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음. 네.
찰리 커크가 누구냐?
어. 그러니까요.
누구길래 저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조기까지 게양하라고 하냐? 이게 단지 백악관에만 조기를 게양한 게 아니라 미국 전역에 성조기를 걸 수 있는 곳에는 다 조기를 게양하도록 만들었는데요.
예. 성조기를 예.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보수주의를 만든 사람이 에드먼드 버크라면 현대 미국의 보수주의의 부활을 만든 사람이 바로 찰리 커크다.
그렇죠.
미국의 에드먼드 버크가 바로 찰리 커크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미국에서 보수주의가 지금의 어떤 주류 이데올로기로 자리 잡은 게 얼마 안 됐습니다.
어.
이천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와 상황이 굉장히 비슷했던 게, 미국에서 conservatism, 보수, 공화당을 지지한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인 틀에 박힌 인식 혹은 좌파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장년층이 지지하는 정당이 바로 공화당이다. 그리고 농사에 전념하거나 아니면 쓰리디 업종에 종사하는 백인 남성들이 지지하는 정당이 공화당이다.
뭐 redneck들. 예.
여기에 더해서 콜로라도주라든가 유타라든가 혹은 텍사스라든가 미국에서 어느 정도 생활 수준이 좀 떨어지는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보수를 지지한다. 이게 기본적인 틀이었거든요.
예.
반면에 미국에서 liberal이라고 말할 수 있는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십 대, 삼십 대 대도시 위주 대학가를 다니는 사람들, 이게 전형적인 틀이었거든요. 이 틀을 깨부순 사람이 바로 찰리 커크입니다. 찰리 커크가 이천십이 년부터 무려 열여덟 살의 나이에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던진 메시지가 딱 이거 하나였습니다. 젊은이들이요, 보수를 지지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신이 보수주의자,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라. 그리고 그들이 자랑스럽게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미국 내에 암울했던 보수주의의 그 기반을 하나씩 하나씩 닦아서 지금까지 왔고, 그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고 밴스 부통령을 만나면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조금 부족했던 부분, 이공삼공 세대의 지지를 끌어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거든요.
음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 진영에서 찰리 커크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깊게 애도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다.